안녕하세요. 빠르고 정확한 BMW 소식을 전해드리는 코오롱 모터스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새로운 BMW 프로모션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BMW 차량 구매를 고려 중이시라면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한 달 십이월을 맞아 BMW 코오롱 모터스에서 선보이는 단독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하단 링크를 통해 상담 신청 후 BMW 코오롱 모터스 전시장 방문 상담 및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께 특별한 혜택을 제공합니다. 먼저 하단 링크를 통해 상담 신청 후 BMW 코오롱 모터스 전시장에서 상담하신 분들에게는 BMW 하이드로 플라스크 텀블러를 증정해드립니다. 십이월 중 전국 BMW 코오롱 모터스에서 전기차를 구매하신 분들께 출고 시 비치된 전기차 충전 카드를 제공하며 모델에 따라 충전 wall box 설치까지 지원드립니다. 이 외에도 BMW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프로모션 또한 놓치지 말아야 하는데요. 피에이치이비 세단 and 에스유브이 전 모델 구매 시 차량에 비치된 전기차 충전 카드를 통해 이십오만 원이 지급됩니다. 또한 BMW 전차종 구매 고객분들께도 특별한 혜택을 증정해드립니다. BMW 전 모델 구매 고객에게는 BMW 밴티지 코인을 제공합니다. 모델별 지급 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. BMW 조이스퀘어 프로모션 또한 놓치지 마세요. 기존 엑셀런스 클럽 회원이 비엑셀런스 회원에게 BMW 칠 시리즈를 추천한 뒤 추천받으신 분이 차량 구매 후 BMW 밴티지에 차량 등록 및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추천인에게 삼십만 BMW 코인을 제공합니다. 올해 BMW 샵을 통해서 엑스엠을 예약하신 고객이라면 주목하셔야 하는 혜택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BMW 샵 온라인을 통해서 엑스엠을 예약하신 고객께서 엑스엠을 등록하시는 경우 특급 호텔 바우처를 증정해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BMW 고성능 차량인 M모델을 구매하신 분들께는 M 시티즌십 프로그램 혜택을 제공합니다. 혜택은 다음과 같습니다. 운전의 재미를 놓치지 않는 BMW M 모델과 드라이빙 센터에서 펼쳐지는 색다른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. 일상에서 모든 순간을 비엠더블유와 함께할 기회, 코오롱 모터스에서 진행하는 십이월 BMW 특별 프로모션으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 위 혜택을 놓치지 않으려면 하단의 링크를 꼭 확인해주세요. BMW 엠 파이브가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께 선보입니다. 사십 년 역사를 이어가는 비엠더블유의 전설적인 고성능 세단 BMW 엠 파이브 칠 세대 모델이 새롭게 출시됩니다. 이번 칠 세대 BMW 엠 파이브는 처음으로 전동화된 M 하이브리드 구동 시스템을 장착한 것이 큰 변화 포인트 중 하나로 십삼 년 만에 고성능 왜건 모델인 BMW 엠 파이브 투어링이 부활하여 선보일 예정입니다.
BMW 엠 파이브는 BMW 차량 중 운전 스타일과 주행 경험의 밸런스를 맞춘 차량으로서 BMW 차량에서 느끼실 수 있는 스포티한 스릴과 강력함, 그리고 안정적이면서도 인상적인 라이프 스타일의 정중앙에 있는 포지셔닝의 pure M 차량으로서 주행 스타일에 따라 각기 다른 주행 경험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강력한 칠백이십칠 마력의 힘과 제로백 삼 점 오 초의 경이로운 가속력, 시속 삼백오 킬로미터의 최고 속도와 더불어 오십육 그램 퍼 킬로미터의 환경을 생각하는 씨오투 배출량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비엠더블유의 새로운 엠 파이브를 코오롱 모터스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수입차 BMW 오 시리즈가 이천이십사 년 올해 수입차 최초로 단일 엔진 사양 판매 일만 대를 돌파했습니다. 비엠더블유의 대표 프리미엄 세단 오이공아이가 단일 엔진 사양으로 일만 대 판매를 돌파했습니다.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 총 만 사백이십이 대가 판매되면서 한국수입자동차협회 회원사가 판매하는 모델 중 가장 먼저 일만 대를 넘어섰습니다. BMW 오이공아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총 만 사백오십일 대가 판매되었는데 올해는 전년도 전체 판매량을 이 개월 앞당긴 시월에 달성하여 BMW 오 시리즈의 인기를 입증했습니다. 앞서 BMW 오 시리즈는 올해 일월부터 유월까지 이미 단일 모델 기준 누적 판매 일만 대를 넘어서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수입차 판매 일 위에 오른 바 있습니다. 또한 BMW 오이공아이를 비롯한 BMW 오 시리즈는 출시 이후 국내외 다양한 상을 수상하며 소비자뿐만 아니라 전문가에게도 그 우수한 상품성을 인정받았습니다. 세계적 권위를 자랑하는 월드카 어워드에서 이공이사 월드 럭셔리카로 선정된 바 있으며 한국자동차 전문기자협회가 주최한 이공이사 대한민국 올해의 차에서 내연기관 세단과 이브이 세단 부분을 석권했고 한국자동차 기자협회가 뽑은 이공이사 올해의 수입차로도 선정되었습니다. 아울러 BMW 오 시리즈의 순수 전기 모델인 BMW 아이 파이브는 지난해 십이월 국토교통부와 한국교통안전공단 자동차 안전연구원이 실시한 이공이삼 자동차 안전도 평가에서 평가 대상에 오른 열 개 차종 중 최고 점수인 백 점 만점 기준 구십삼 점 육 점을 얻어 이천이십삼 년 가장 안전한 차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. BMW 오 시리즈는 시대를 뛰어넘는 고급스러운 감성과 상품성으로 비엠더블유는 물론 국내 수입차 시장을 대표하는 모델로서 자리매김했으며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 국내에서만 이십팔만 대 이상 판매되며 베스트셀링 모델의 자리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.
BMW 코리아에서 BMW M 모델 고객을 대상으로 M 퍼포먼스 Garage 카본 캠페인을 실시합니다. BMW 코리아에서는 오는 십이월 십일일까지 M 퍼포먼스 Garage 방문 고객을 대상으로 차량 무상점검 및 제품 할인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M 퍼포먼스 Garage 카본 캠페인을 실시합니다. M 퍼포먼스 Garage는 비엠더블유의 고성능 브랜드인 M 고객 특화 서비스 공간으로 라운지 형태의 독립된 공간에서 BMW M 모델의 유지관리 및 다양한 M 액세서리 parts에 대한 전문 상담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이외에도 M 퍼포먼스 Garage 방문 고객을 대상으로 열두 가지 항목에 대한 무상점검 서비스를 제공하며 BMW M 퍼포먼스 Garage는 군포, 수원 오토월드, 일산 자유로, 부산 해운대 등 총 네 곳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며 M 특화 서비스와 함께 M 퍼포먼스 Garage Night, 토크 콘서트 등과 같은 다채로운 고객 초청 이벤트도 열고 있습니다. 스포티한 매력을 살린 four-door 쿠페 BMW 사 시리즈가 새로운 모습으로 국내 시장에 공식 출시합니다. 이 세대 부분 변경 모델인 이번 사 시리즈 그랑 쿠페는 내외관의 스포티한 감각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한 것이 특징으로 사용자 편의성 및 성능, 연료 효율을 향상시킨 모델입니다. 새로운 BMW 사 시리즈 그랑 쿠페는 화살촉 디자인의 주간주행 등을 반영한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BMW 레이저 기술을 적용한 rear light를 장착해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높이는 새로운 라이트 디자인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실내 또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한껏 강조해 illuminated air vent를 통해 실내 분위기에 세련미를 더했습니다. 또 BMW Curved 디스플레이와 BMW Operating System 팔 점 오를 기본 탑재하여 출시될 예정입니다. 새롭게 선보이는 BMW 사이공 아이의 공인 복합 연비는 이전보다 리터당 영 점 육 킬로미터 증가한 십일 점 팔 킬로미터이며 BMW 사이공 아이 그랑쿠페 M스포츠 프로 단일 모델로 출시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십이월 프로모션 소식과 BMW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. 빠르고 정확한 BMW 소식은 코오롱 모터스와 함께하세요. 감사합니다.